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말씀을 글이나 말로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성령을 통한 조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대적으로 가장 두렵고 어렵고 불안한 이때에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통하여 한없는 위로와 평강과 성령을 통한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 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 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다윗은 아들 암논의 부끄러운 성범죄와 패륜적인 형제관계, 임금이기 이전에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범죄에 대하여 분노할 뿐 아무런 움직임도 가르침도 그리고 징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뿐입니까? 압살롬이 자기 누이가 이복 형제에게 성폭행을 당한 그 사실에 분노하여 은밀히 살해의 의도를 가지고 형제들을 초청하여 마침내 암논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복 동생 간에 형제의 살인사건이 일어났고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도 다윗은 아들 압살롬에게 아무런 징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3년 동안 분노하고 섭섭해하고 그러면서도 아들이라는 이유로 보고 싶어하는 인정에 끌려서 객관성이나 혹은 공인인 임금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침묵하던 다윗에게 마침내 아끼고 사랑했던 왕자 압살롬이 반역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압살롬의 마음속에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도 그런 죄를 지지 않았느냐? 아버지도 패륜을 저지르지 않았느냐? 그리고 부끄러운 일이 일어났는데 아버지는 뭐 했느냐? 아버지로서의 자격이 없고 임금으로서도 자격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아버지를 향해서 칼을 들고 왕좌를 노리고 백성들의 민심을 얻으려고 했던 압살롬의 반역 앞에 다윗은 그 용감했던 옛 시절의 모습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두려워하여 피난길에 오른 다윗, 거기에 가드 사람 600명이 동행하였다고 했습니다. 가드라고 하는 지역은 우리가 사무엘서의 지난 날을 이렇게 돌아보면 사울의 박해와 살해 위협을 두려워하여 다윗이 블레셋 지역에 가서 몸을 의지하던 이방 지역입니다. 거기에 가서 이방 사람들의 신세를 지고 있을 때 망명 생활에 함께 동행했던 자기의 동료들, 고향 사람, 이스라엘 민족도 있었지만 가드 출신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알고 다윗의 성품과 그 인격과 신앙을 존중하여서 다윗을 따라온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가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인물을 잇대라고 하는 사람을 이름을 들어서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다윗이 그 잇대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제 우리에게 왔고 나는 오늘 정처 없이 쫓겨난 나그네다. 시적으로 표현했지만 잇대는 얼마 전에 이스라엘에 합류한 사람이고 자기는 오늘부터 정처 없이 나그네로 불쌍한 신세가 되었는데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돌아가서 압살롬을 임금으로 삼고 거기서 어차피 너는 이방인이고 우리 혈육이나 남북의 다툼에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지내라. 어쩌면 다윗은 끝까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잇대는 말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합니다. 임금님은 나에게 영원히 왕이십니다. 지금까지 나는 당신이 우리의 고향 동네로 찾아왔을 때, 그리고 거기서 미친 척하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때로는 비굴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변함없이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당신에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따라서 떠나온 겁니다. 지금 무슨 벼슬이나 임금님의 나에게 베풀어주는 어떤 이득 때문이 아니고 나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임금님이 계신 곳에서 나는 함께 있겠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상에서 이런 동료, 친구, 형제 이런 우정을 만날 수 있다면 참 인생이 헛되지 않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권력을 잡았을 때, 부요할 때, 힘이 있을 때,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을 때 주변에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왕궁에서 쫓겨나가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이 피난길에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한 가드 사람 잇대의 모습은 정말 성경을 읽는 가운데 아, 우정, 의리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은 잇대의 안부를 염려해서 돌아가라, 우리들 싸움에 말리지 말고 너의 안전을 추구해라, 이렇게 말했지만 잇대는 자기를 믿어주고 자기를 배려해주고 자기를 먼저 염려해주고 도망가는 와중에서도 자신의 안전을 생각해주는 다윗이 고마웠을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도 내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후일 이제 압살롬과의 전투가 벌어지는데 그때 요압과 같은 믿음직한 장수들과 함께 다윗의 병력 3분의 1을 지휘하는 지휘관으로 압살롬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오고 다윗을 끝까지 지켜준 장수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어렵다고 마음이 각박해지면 안 돼요. 언제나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너그러운 마음 속에 나를 따뜻하게 감싸주고 도와줄 사람들이 깃들게 되는 겁니다. 또 인생을 사는 동안 잇대처럼 전쟁터 피난길에서도 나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동행이라는 말은 끝까지 상대방을 위해서 어려울 때도 변함없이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잇대와 같은 충정을 가진 사람을 만날 수 있기를, 또 내가 만나는 사람 가운데 다윗처럼 상대방을 먼저 염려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있도록 만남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서로 손잡고 피난길처럼 전쟁터처럼 외로운 인생길이라도 함께 걸어감으로 승리를 되찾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첫 번째, 남을 배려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두 번째, 다윗에게 잇대처럼 좋은 친구, 의리 있는 사람, 우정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세 번째, 우리의 삶 속에 오늘날 전쟁보다 더 어려운 보이지 않는 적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서로 비난하거나 서로 핑계하지 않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는 가운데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게 하소서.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